네, 안녕하세요. 코스터입니다. 오늘은 가루쿡을 할 건데요. 먹는 거예요. 먼저 준비물은 가루 일, 가루 이를 준비해주세요. 초코가루, 이거는 새, 쇠고기 맛 가루예요. 라면에 보면요, 그런 거 있잖아요. 라면에 보면 라면 소스. 이건 미니어처 한다고 그릇이고요. 대충 수저 준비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그릇은 하나만. 먼저 아, 물도 준비해주세요. 먹는 물입니다. 네. 알맹이 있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네. 물을 한 숟갈, 두 숟갈, 세 숟갈만 넣어주세요. 우와, 맛있겠다. 냄새 좋다. 아, 냄새 좋다. 왜 되게 안 되고 있죠? 네, 딴 거 넣은 거 없고요. 제 숟갈입니다. 이제 가루 이를 넣겠습니다.
역시 라면 가루는 다르네요. 이게 라면 가루라기보다는 그냥 과자 보면요, 그거 있잖아요, 그거. 뭐지? 고양이 그림 그려져 있고, 그건 하나를 잘게 부순 거예요. 음, 여기에다는 물 한 스푼 반을 넣어주세요. 하나만 잘게 부숴주시면 됩니다. 거기 아마 네 개나 세 개 들어있을 거예요. 네, 섞어줍니다. 이게 구워 먹을 수도 있고 튀겨 먹을 수는 없지만, 아, 튀겨 먹을 수도 있어요. 빵으로도 먹을 수도 있고. 이게 왜냐면 제일 첫 번째부터 밀가루가 들어가니까 맛있겠죠. 아이고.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되게 새콤해요. 네, 이게 맛이 대박 맛있어요. 음. 와, 말 그대로 very good. 아, 네, 이상 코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